9, 10, 11월 강의를 먼저 안내를 드리고 그 다음에 진도를 나가려고 해요. 다음 주쯤에 안내하면 좋겠다 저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벌써 등록을 하신 분이 계셔서 안내를 안 드렸는데 등록을 해서 되게 죄송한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서둘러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9, 10, 11월 실전 합격 모의고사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합격이라는 말이 이제 다가오는데 합격하신 분들의 합격 후기를 좀 공부하기 싫을 때 읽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 안에 가끔씩 비결이 들어있거든요. 이건 제가 이제 새로 낸 문제집 여기 뒷부분에 있는 그 합격 후기를 가져온 건데요. 제가 이렇게 읽다 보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분은 그저 실제 시험장에서 모의고사를 본 느낌이었다. 이것이 시험인가 모의고사인가 헷갈릴 정도였다. 두 번째는 어떤 주제가 나와도 서론 결론을 의식하지 않고 자동화해서 쓸 수 있게 되었다. 이런 소감을 얘기해 주셨고, 세 번째 선생님은 시험지를 받자마자 자동적으로 문제를 풀고 있었는데 처음에 시험 당일날 몸살 기운이 있었다. 그래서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이 컨디션에 시험 볼 수 있을까 했는데 이 몸 상태로도 점수를 잘 받았다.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컨디션 조절 정말 중요하죠. 요거 잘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거든요. 세 선생님의 저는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힌트를 써놨어요. 어떤 게 공통점인가요? 자동화. 자동화를 해야지 이 시험에서 합격할 수 있다. 교육학은 특히 그렇다. 그럼 자동화가 이제 키포인트인데 자동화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게 고민이 되겠죠. 이 프로그램 안에는 굉장히 자동화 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넣어놨는데 자동화라는 게 뭐냐? 시험처럼 시험과 똑같이 연습해서 그것을 몸에 익히는 것을 자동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동화를 잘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에서 월요일 날에는요, 강의를 좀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강의 양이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월요일에만 이론 강의를 하게 됩니다. 4시간으로 적어놨는데 실제로 모의고사를 50분 정도 진행하시게 되셔서 실제 강의 시간은 3시간 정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 날에 오셔서는 3회독이라고 써놨죠. 회독, 돌려서 본다. 이 내용을 돌려서 보는 게 임용에서 되게 중요하다. 왜냐하면 공부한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9, 10, 11월 안에 3번을 저랑 한번 쭉 전체 영역을 돌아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플러스 어떤 자료를 입히게 되냐면 동향이라고 지금 써 있는데요. 5급 시험, 교육학을 보는 5급 시험, 그 다음에 유아 초등 시험이 있어요. 우리보다 항상 2주 전에 유아 초등 시험을 봐요. 우리는 11월 25일 예정인데 11월 11일일 거예요. 그래서 그날 시험을 보면 거기에서 시사점을 찾고 그때그때 중요한 역량들, 그런 것들이 동향에 들어있고, 토요일 날에도 있잖아요, 강의가. 근데 강의가 있다고 말하기는 좀 어렵다. 모의고사만 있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실제로 오셔서 시험에서 지금 잘 진행하고 계신데 시험처럼 50분 또는 55분 시험을 보고요. 해설, 사전 촬영한 인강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토요일 날 9시에 저도 힘들고 선생님들도 힘들지만 <laughs> 한다, 이것을 꼭 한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댁에서 토요일을 그냥 보내지 않고 학원에 좀 나오셔가지고 토요일을 괴롭게 보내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아침에 일찍 와서 시험을 봤더니 내 점수도 확인이 되고 다른 사람이 열심히 하는 것도 눈에 보이잖아요. 그럼 오후에 어떻게 놀겠어요? 오후에 공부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같이 공부하자고 선생님들을 끌어당기는 토요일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수업이 다 1회 1대1로 매회 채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주도 있지만 지금 7, 8월 현재 두 번씩 하고 있어요. 일주일에 두 번 시험 보고 두 번 채점 받고 이런 것들로 해서 정말 시험을 계속 반복해서 보기 때문에 이게 시험이야 모의고사야 하게 이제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 할 것이냐? 이제 9월 4일이 개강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쪽이 월요일, 이쪽이 토요일. 그래서 월요일 날에 이런 것들을 저랑 공부하고 똑같은 범위로 월요일도 시험 봐, 토요일도 시험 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습하고 강의 듣고 복습한 다음에 토요일 날 시험 보고. 근데 여기 지금 1주, 2주, 3주, 4주까지는요. 1회독 첫 번째로 이제 저랑 같이 영역을 쭉 둘러보는데 중요한 영역들이 숨겨져 있죠. 제일 중요한 교육과정, 그다음 교육평가, 심리는 살짝 세모, 방법도 큰 세모, 방법을 보긴 열심히 봐야 되겠죠. 행정, 그죠? 누가 빠졌어요? 얘네 두 개 중에 한 명이, <laughs> 얘네 두 개 중에 한 명이 이제 중요하게 나오겠죠. 그리고 이렇게 얘네 조금 중요하지만 무시할 수 없지만 중요도는 좀 낮은 영역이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저랑 한번 한 바퀴를, 동네 한 바퀴, 교육학 한 바퀴를 휙 도는데 명칭과 개념 위주로 정리를 하게 돼요. 그래서 명칭과 개념이 쉬운데 반대로 물어보면 쉽거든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 수업을 잘하기 위해서 교사와 교실 수업에 목적을 두고 하는 장학이 뭐야? 그럼 임상장학이 이게 쉬운데 임상장학이 뭔지 개념을 써봐라. 그러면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아는데 잘 안 써지고 손이 벌벌 떨리는 그런 단계에 지금 있어요. 깔딱고개를 넘을까 말까 하는 단계. 그래서 요것을 넘기 위한 명칭 및 개념 위주로 정리를 하게 되고 이때는 마인드맵 자료를 활용해서 좀 간추려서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번에 이제 10월 달이 되면 두 번째 바퀴를 돌게 되는데 누가 좀 빠졌죠? 누가 빠졌죠? 안 중요한 영역들이 좀 빠졌어요. 이제 좀 놀 건 놔주고 <laughs> 중요한 거 위주로 하게 되고요. 명칭 및 개념을 다 하셨기 때문에 장점, 단점 위주로 돌아가게 돼요. 그리고 기출 구조도가 또 그때까지 계속 업데이트가 됩니다. 다른 영역의 시험이나 뭐 연구 동향을 파악해서 별 없는 것부터 별 3개까지 이렇게 표시를 하게 돼요. 특히 장점 및 단점은요, 행정 영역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문제 패턴이에요. 교육학에서 장점 써봐요, 단점 써봐요, 뭐 의의를 써봐요, 시사점을 써봐요, 한계점을 써봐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죠. 그래서 그런 주요 나오는 문제들을 잘 훑어보게 돼서 두 바퀴를 돌게 돼요.
그죠? 그러면 이제 11월 달이 오게 되는데 <laughs> 우리 시험은 이제 1차 시험은 전공이랑 교육학이랑 두 명을 가지고 두 명하고 싸워야 되는데 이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사람 이상 두 명이랑 동시에 이렇게 싸움을 하는 건 되게 어렵다는 거죠. 한 놈은 미리 해놔야 돼. 한 놈은 미리 잡아놔야 돼. 그래야지 다음 애랑 싸울 수가 있죠. 그래서 교육학은 거의 10월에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10월까지 교육학을 내가 다 만들어 놓는다. 그럼 11월에는 뭘 하냐면 전공이랑 싸워야 되기 때문에 전공이랑 1대1로 집중적으로 전공을 파야 되기 때문에 유지를 하는 겁니다. 11월 달에는. 11월까지 두 번을 했더니 너무 힘들어. 전공까지 같이 할 수가 없어. 그래서 11월 달에는 선생님들이 제가 드리는 스케줄에 따라서 교육학을 복습하고 오셔서 점검 받는 거예요. 토요일 날 시험 점검, 점검, 점검. 이때도 물론 채점하고 점수를 확인해요. 이제 그러다 보면서 그러면서 실전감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 3회독이고요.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11월 13일 날 특강을 할 거예요. 그 특강 시작하는 시간은 정해져 있어요. 오후 2시. 그죠? 끝나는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laughs> 시험 보러 갈 준비가 될 때까지. 선생님이 죽는지 제가 죽는지 한번 이때 하겠다. <laughs> 그래서 이날 오셔서 기출을 다 꺼내가지고 마지막으로 기출 문제를 싹 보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눈에 익겠죠. 이런 문제가 나오고 내가 며칠 있다가 이걸 볼 거고, 그죠? 그래서 그 중요한 것들, 그다음 최근 중요한 기출 변형 문제들, 이런 것들을 같이 다루는 특강을 하게 되고요. 11월 11일에 유아 초등 교직 논술 특수까지 같이 보거든요. 근데 논술 문제가 조금 조금 달라요. 유아, 그다음에 초등, 특수교육 요것을 우리 쪽에 시사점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풀이도 11월 13일 날 특강 때 이렇게 하게 됩니다. 수업은 없지만 수강생들이 무료로 오실 수 있는 특강이 있고요. 요때까지 해서 종강을 하게 돼요. 여기까지 17회, 모의고사를 총 17회 풀게 되시는데 그럼 일주일 남아야 시험 볼 때까지 한 번 더 연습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시험 보기 전에 마지막 주에. 그래서 문제를 드려요. 여기는 해설은 없고 문제와 해설 답지가 있는 모의고사를 드려요. 그래서 총 18회의 모의고사가 18점 이상을 받자는 승리의 <laughs> 염원을 담아서 18번의 모의고사가 들어있는데 채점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마지막 요거 두 개는 채점을 하지 못해요. 총 18회 모의고사가 들어있고 16회를 채점을 받게 되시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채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제가 머리를 싹둑 잘라버리고 싶은데 너무 요즘 더워가지고 원래 교사할 때는 항상 쇼컷이었어요. 남잔지 여잔지 모르게 쇼컷이었어요. 근데 제가 요즘 예쁘게 보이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미장원도 가고 하는데 미장원에서 머리를 자르지 말래요. 머리가 없으면 너무 사람이 없어 보인대. 그래서 머리를 못 자르고 지금 있는데 집에서 공부를 하니까 치렁치렁 너무 막 덥고 막 제 성격에 못 견디겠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뒤로 하나로 묶고 막 혼자 따요. 혼자 뒤에서 머리로 따. 서당에 다니는 애들처럼. 내 나름대로는 잘 땄다고 생각하는데 거울을 보면 삐뚤어 있거나 이상하게 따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채점도 마찬가지 아닐까 싶어요. 우리 교육학 공부 내가 열심히 했고 잘 썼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잘 썼다고 생각하는 거랑 남이 보는 건 되게 다르다. 맞다고 생각했는데 틀리는 경우도 있고 채점을 받아보면 틀렸다고 썼는데 이상하게 맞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하나하나의 점수 플러스 마이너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 맞았고 왜 틀렸는지를 물어보세요. 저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이거는 틀렸다고 썼는데 왜 맞았나요? <laughs> 이건 맞았다고 썼는데 왜 틀려? 이거를 물어보면 저는 또 다 답을 해드릴 거예요. 그런 과정에서 선생님들의 실력이 굉장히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혼자 공부하는 거랑 남한테 시험 문제를 정해진 시간에 내고 또 채점을 받는 거는 선생님들 책임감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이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 지금 설명드린 거는 회독이라는 개념이죠. 우리 교육학 전공 양이 엄청 많죠. 책상 위에 올려보면 책상에 이렇게 넘어갈 정도로 공부할 책이 많아요. 그래서 이 공부를 처음 해보신 분이나 이렇게 고시 같은 것들을 처음 해보는 사람은 이 공부 양의 뒤로 넘어가는 거예요. <laughs> 해야 될 양이 너무 많아. 그래서 꼼꼼하게 다 보는 건 안 되기 때문에 휙, 휙 계속 그 전체를 같이 돌려가는 게 중요하고 돌려본다. 요거를 회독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3회독, 2회독, 1회독이에요. 이렇게 임용을 맨날 했더니 이제 동네에서 제가 회오리 감자를 먹는데도 회독이 생각나요. <laughs> 그죠? 병이야. 첫 번째 이제 우리가 교육학을 만났을 때 3학년 때 미리 시작한 분은 1년 동안 돌리신 분도 있을 거예요. 저랑 오래 돌리신 분은 6개월에 한 번 돌리기도 했을 거고요. 그 다음에 7, 8월이니까 뭐 2개월에 한 번 돌릴 거고, 그죠? 그 다음에는 2개월이니까 한 달에 한 번, 2주에 한 번 이렇게 회오리를 계속 돌려. 그래서 시험 보기 전날에는 적어도 3일 안에 모든 영역을 보고 가야 어디서 시험을 봐도 3일 전에 본 거니까 쓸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죠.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이거 계속 회독을 할 거예요. 시험 볼 때까지. 요거를 잘하는 사람이 이 꼬치가 딱 꽂히듯이 합격을 할 수가 있다. 근데 회독을 하다 보면 굉장히 어지럽고 힘들고요. 외로울 수도 있는데 방향을 잃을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은 제가 선생님들이랑 같이 달려서 좀 방향을 열심히 잘 맞춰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선생님들의 합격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페다고지로 연락 주시면 제가 연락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9월 달에 뵙겠습니다.